오늘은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다뤄볼까 하는데요. 성생활을 젊은이들의 전유물로 생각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중년 노년기의 건강한 성생활은 활기찬 노후 생활을 영위하는 데 크게 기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일부에서는 이십 대, 삼십 대도 아니고 시니어가 무슨 성생활이냐고 민망해할 일이라고 치부하기 쉽지만 현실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며 성생활의 연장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흔히 중년 이후가 되면 성기능이 떨어지고 성에 대한 욕구까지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잘못된 오해인데요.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시니어들이 성생활을 즐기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육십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해당되며 대한임상노인의학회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육십에서 육십사 세는 팔십사 점 육 퍼센트, 육십오에서 칠십구 세는 육십오 퍼센트가 현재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고 특히 팔십 대의 삼십육 점 팔 퍼센트도 성생활을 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성에는 정년이 없다고 할 만큼 육십 대의 절반 이상이, 팔십 대 시니어도 삼십 퍼센트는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조금은 놀라운 수치이기도 한데요. 이는 중년 노년들이 성생활이 매우 중요하다고 인식하고 있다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노년의 성생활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은 이 주제에 대해 공감하는 부분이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신체적 노화로 젊었을 때보다 성기능 역시 힘이 빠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심리적으로 위축되다 보니 정상적인 성생활이 힘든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확인되지 않은 약물이나 무분별한 성기구 등을 찾기도 하고요. 성생활을 하는 노인 중 발기부전 치료제를 구매한 노인은 육십 퍼센트가 넘지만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무허가 제품을 구매하여 혈압상승, 안면홍조 등의 부작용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젊어서는 콜라텍에서 밤새 놀아도 다음날 멀쩡하게 일어나서 출근도 하고 백 미터도 전력 질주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마음처럼 체력이 따라주질 않는데요. 노후의 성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 몸의 변화를 인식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오십 대 이후에는 그 시기에는 차이가 있지만 남녀 모두 갱년기를 겪으면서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때 성적 위축이나 자신감이 결여되기 쉬운데 이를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첫 번째로 필요합니다. 젊어서처럼 자주 또 오래 유지하기 힘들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현재 상황에서 현명한 관계를 위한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젊었을 때나 신혼 때는 서로 눈만 마주쳐도 바로 불이 붙으셨을 텐데요. 나이가 들고 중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웬만하면 뭘 하더라도 반응이 없습니다.
세월이 가면서 삶에 대한 스트레스와 호르몬이 감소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노후의 성생활을 만족스럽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나이 든 사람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노년의 성관계가 상대의 벗은 몸을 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면서 당장 발기가 되고 파트너와 키스만 해도 정신이 몽롱해지고 호흡이 가빠지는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같을 수가 없다는 점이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젊어서는 거칠고 자극적인 음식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음식은 몸에서 받아들이질 못하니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찾게 되는데요. 노후의 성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사랑을 나눌 때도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됩니다. 연륜이 쌓이고 경험이 많아지면서 우리의 성생활 목표가 단지 성기 결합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젊을 때는 삽입위주의 좀 더 자극적이고 과도한 성욕구에 치우쳤었다면 노후에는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해선 성관계 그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친밀감 형성인데요. 노후의 적극적인 성관계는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보다 심리적인 요소가 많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후의 성생활은 일방적으로 강요하기보다는 서로 대화를 통해 계획된 성관계를 갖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 노년의 성관계는 아무래도 감각이 점점 둔해지고 아내와 남편에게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변화를 주고 색다른 자극을 만들어보는 것도 필요한데요. 익숙한 애무 방식에서 벗어나 안전한 섹스토이를 함께 사용하고 때로는 에로 영화를 함께 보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전에 하지 않던 야한 농담도 상대가 불쾌하지만 않는다면 새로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전혀 가보지 않았던 모텔을 이용해본 노년의 부부들이 꽤 만족해하는 건 그 때문인데요. 중년 노년기 남성과 여성 모두 성관계를 갖기까지 시간이 전보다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포옹과 키스 그리고 관계 중에 솔직한 느낌 공유 등으로 정서적인 자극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간 해보지 않았던 낯선 자극을 준비하기도 하고 편안한 익숙함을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건 젊은 커플이 누리지 못하는 오래된 부부만의 강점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동네 아주머니에게 성욕 많은 남편 때문에 힘들다고 하소연하는 걸 들었습니다. 틈만 나면 몸을 더듬거나 잦은 관계 요구와 자극적인 성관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고민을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푸념을 하시더라고요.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신체적으로 건강한 시니어들이 늘어나다 보니 남성 중심적인 성관계만을 요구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과도한 요구를 하면 자신을 단순히 욕정을 풀기 위한 대상으로만 생각하나라는 찝찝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노년의 신체 변화에 대한 서로의 이해가 부족하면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남편들은 아내의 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성은 갱년기가 되면 폐경을 경험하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저하되게 되는데요.
이런 신체 변화를 단기간에 경험하기 때문에 갱년기 이후에 신체적, 정신적으로 큰 혼란을 겪게 됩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의 결핍으로 인한 질건조감과 성교통, 반복적인 질염 등의 신체적인 변화는 부부관계를 기피하게 하고 성욕 저하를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폐경 이후 여성의 몸에 대한 오해 중 하나는 폐경이 되면 여성의 성기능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고 폐경 이후에도 개인차는 있겠지만 주변에서만 봐도 활발하게 부부간의 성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분들은 무조건적인 요구보다는 호르몬의 변화로 달라진 아내의 성적 흥분을 어떻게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내도 남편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성들은 남편이 젊어서처럼 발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 성욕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은 여성과 달리 고령이라 할지라도 생식 능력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말도 있지요. 남성 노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정상 성인과 비슷한 수치의 성욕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갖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만큼 이는 시니어 남성들 역시 젊은이들과 비슷한 성욕을 가지고 있으며 성생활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의 욕구를 늙어서 주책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한다면 남편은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이 부정당하는 느낌이라 자신감을 잃고 우울감에 빠지게 될 텐데요. 이처럼 서로의 신체 변화를 이해하고 배려할 때 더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노년의 성생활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성관계는 뇌기능을 향상시켜줌으로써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육십 세 이상 칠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성생활을 정기적으로 하는 사람은 단어 회상 능력 등 뇌기능이 최대 이십삼 퍼센트까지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뇌기능 향상은 치매 예방뿐 아니라 노화와 건망증 진행을 억제합니다. 두 번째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성생활은 세포 내 산소량을 늘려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노후의 우울감이 개선됩니다. 나이가 들면 은퇴나 자녀의 결혼 등의 변화로 우울하기 쉽습니다. 규칙적인 성생활은 뇌의 엔돌핀을 분비해 정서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어서 우울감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전립선 질환을 예방합니다. 남성의 경우 성생활을 하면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고환과 음경 위축을 방지하는데요. 또 테스토스테론은 약해진 뼈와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여성의 경우 늘어난 에스트로겐 분비량으로 인해 골다공증이 예방되고 질의 세균 감염을 막아 여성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여섯 번째는 피부 건강이 유지됩니다. 성생활로 인해 분비되는 성호르몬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실제로 스코틀랜드 로열 에든버러 병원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하는 사람은 또래보다 피부가 평균 십 년 젊어 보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남성 발기부전을 예방합니다. 규칙적인 성생활은 정상적인 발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건강한 성생활은 노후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 챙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걸 나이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포기할 순 없겠죠. 그리고 노년의 성행위는 흔히 복상사라고 하는 심장마비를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성생활로 인한 복상사의 위험이 가장 높은 사람은 심장병 환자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자신보다 더 젊은 여성과 혼외 정사를 갖는 남성들이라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 기생이 자신을 찾는 손님들마다 연쇄복상사를 시켜 죽음을 당했다는 일화도 있는데요. 한마디로 주체할 수 없는 흥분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인데 오래된 부부나 연인 사이에 웬만해선 이런 자극은 일어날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에 대한 욕구는 젊었을 때와 다름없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를 꾸준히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노후의 성생활을 가로막는 가장 큰 문제는 어떤 것일까요? 남성의 경우에는 활발한 성생활에 대한 욕구가 있지만 이를 해결하지 못해 고민하는 시니어 남성들이 있습니다. 원활한 성생활을 할 수 없는 이유로 꼽는 것이 발기부전인데요. 이런 경우 흔히 남성 갱년기를 탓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혈관 이상에 있다고 합니다. 당뇨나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는 전립선 질환의 그 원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의는 백 세 시대가 되면서부터 혈관성 발기부전은 먹는 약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의 경험에 따르면 발기부전 치료제를 사용해 완전히 발기가 된 경험을 가진 사람 중에서는 심지어 약을 복용하지 않아도 정상적으로 발기가 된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 위에서 언급드렸다시피 폐경기를 겪게 되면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낮아져 성관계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데요. 제일 큰 문제점으로는 질의 윤활액 분비가 줄어들어 질 건조증이 심해져 성교통으로 인해 고통이 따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질 윤활제나 질내에 여성 호르몬을 투입해 정상적인 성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방법은 오히려 방광염을 예방할 수 있고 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질 윤활제는 성생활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의 해결책으로 충분하게 사용함으로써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적극 권고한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노년의 성관계에 있어서 크게 나타나는 문제는 남성은 발기부전, 여성은 질건조증인데요. 말씀드린 방법처럼 약물이나 윤활제 사용 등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니 망설이지 마시고 해결책을 찾아 나서야 됩니다. 이처럼 물리적인 치료 외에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노후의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서는 남녀 모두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걷기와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성기능 장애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항문을 조이는 케겔 운동은 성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골반 근육 강화에 효과적이어서 요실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은 대변을 참듯 항문 주변 근육을 조였다 풀어줬다 반복하는 것으로 여성뿐 아니라 남성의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노화로 인한 변화를 잘 이해하고 해결 방법을 적용한다면 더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갱년기를 거치면서 몸과 마음이 허약해지는 노년기이지만 성생활을 얼마든지 즐길 수 있고 성생활을 통해 삶의 활력뿐 아니라 젊음까지 되찾을 수 있는데요. 성생활을 즐기는 시니어들을 주책으로 치부하는 잘못된 인식들이 시니어들의 생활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그들의 삶의 질 문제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또 부부간의 성생활 문제의 정답은 없습니다. 부부가 서로 좋으면 자주 할 수도 있고 서로 원하지 않으면 십 년 동안 또는 평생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부부간의 성생활은 건강과 일상을 행복하게 유지하는 요소입니다. 또 너무 과도하면 건강에 무리가 가겠지만 적당한 정도에서의 성생활은 분명히 노년에 큰 시너지가 될 것입니다. 미국의 배우인 존 베리모어는 성생활에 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아주 적은 양의 시간만을 차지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곤란함을 야기시키는 것. 그만큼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해서는 서로의 노력과 배려가 필요하다는 의미이겠지요. 여러분들은 모두 당당한 노후의 성생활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